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NoMoneyEdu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 중일 수학 정수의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을 알아보겠습니다. 자, 시작에 앞서서 잠시 복습하고 갈까요? 절대값이란, 절대값이란 뭐다? 기억하십니까? 절대값이란 수선 위에, 수선 위의 어떤 포인트, 포인트에서 원점 영까지의 거리를 물어보는 것이죠. 자, 예를 들어서 자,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이란 수선 위에서 수선 위, 자, 마이너스 삼이라는 포인트에서 자, 원점 영까지의 거리를 물어보는 거죠. 거리, 거리 삼이죠. 삼. 자, 또 예를 들어 사. 절대값 사는 수선 위에서 사라는 포인트에서 원점 영까지의 거리를 물어보는 거고 답은 사가 되는 거죠. 거리, 거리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죠. 영보다 짧은 거리가 없잖아요, 여러분. 영보다 거리는 항상 영보다 길거나 같겠죠. 그렇기 때문에 거리를 물어보는, 두 지점 간 거리를 물어보는 절대값 문제에 있어서 그 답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명심하세요, 여러분. 자, 그리고 우리 유리수, 유리수, 유리수란 어떤 분수가 있는데 분모 분자에 오직 정수만 사용해서 표현할 수 있는 분수는 모두 유리수라 부른다. 기억하시죠, 여러분? 그래서 자연수는 어떻습니까? 정수의 일부이고, 다른, 다른 말로 모든 자연수는 정수이다. 그리고 정수는 유리수의 일부이다. 다른 말로 모든 정수는 유리수이고 모든 자연수는 유리수이다. 모든 자연수와 모든 정수는 어떻습니까? 정수분의 정수의 형태로 표현 가능하다. 그렇죠, 여러분? 자, 그렇습니다. 자, 어느 정도 기억이 되살아나시면 이제 새로운 주제에 대해서 알아볼 시간이죠. 자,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먼저 정수의 곱셈과 나눗셈부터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정수의 곱셈, 이거는 그냥 외워두세요, 여러분. 양수 곱하기 양수는 양수다. 예로, 예로 이 곱하기 삼, 양수 곱하기 양수는 육이다. 자, 양수 곱하기 음수는 음수이다. 양수 곱하기 음수는 마이너스 육 음수이다. 자, 음수 곱하기 양수는 음수이다. 자, 음수 곱하기 양수는 음수이다. 자, 음수 곱하기 음수는 양수이다. 음수 곱하기 음수, 마이너스 이 곱하기 마이너스 삼은 양수이다. 자, 우리가 어, 초등학교에서는 곱셈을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이 곱하기 삼 해가지고 X자 표시를 사용하는데, 중학교부터는 이 변수 X가 등장을 합니다. 근데 이게 어때, 어때요? 보시기에 비슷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 혼동을 막기 위해서 곱셈 이런 경우는 이제 앞으로 이 곱하기 삼 가운데 점 닷을 찍어주거나 아니면 자, 이 곱하기 삼 해가지고 예, 괄호를 이용하는 이 방법, 이런 방법들을 통해 곱셈을 나타낼 겁니다. 아셨죠? 더 이상 이런 그 기-, 어, 표시법은 사용 안 합니다. 이런 자, 점이나 아니면 괄호를 이용한 곱셈 표시가 사용이 된다. 기본적으로 알아두세요. 자, 그래서 곱셈을 표현하는 이러한 형식들은 모두 같은 표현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정수의 나눗셈으로 넘어갈게요. 나눗셈은 뭐, 자, 자, 이 나누기 삼은 어떻습니까? 삼분의 이 분수와 동일한 거죠? 분수와 동일한 거고, 분수 삼분의 이 같은 경우는 이 곱하기 삼분의 일 이런 식으로 곱셈의 형태를 곱셈의 형태로 표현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양수 나누기 양수는 자, 어떻습니까? 분수로 했을 때 우리가 양수 곱하기 양수분의 일 이런 식으로 표현 가능하죠. 그래서 결과는 양수이다. 이것도 외워두시면 돼요. 양수 나누기 음수는 자, 양수 곱하기 음수분의 일 해서 결과는 음수이고, 자, 음수 나누기 음수는 양수 곱하기 아 음수 곱하기 양수분의 일 해서 답은 음수가 되고, 음수 나누기 음수는 음수 곱하기 음수분의 일 해서 답은 양수가 된다. 이것도 그냥 다, 다 외우세요. 그냥 편하게 외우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 이 나누기 삼은 삼분의 이 양수죠. 양수 나누기 양수.
이 나누기 마이너스 삼, 양수 나누기 음수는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이, 그렇죠? 음수가 됩니다. 마이너스 이 나누기 삼, 음수 나누기 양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역시 음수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 나누기 마이너스 삼은 어떻습니까? 분수로 했을 때 자, 마이너스 삼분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가 약분이 되죠? 그래서 삼분의 이가 된다. 양수가 된다. 그냥 외우세요, 여러분. 자, 그래서 나눗셈을 표, 표시하는 이러한 그 표현법들 여기 쭉 나열해 봤는데 어떻 이 모두 다 모두 동일한 표현입니다, 여러분. 헷갈리지 마세요. 자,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정수의 덧셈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먼저 이 장에서는 우리는 어, 수선 위에서 위치의 개념으로 위치의 개념으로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선 위에서 오른쪽으로 이동하는 걸 우리는 양의 방향으로 이동한다라고 하죠. 그리고 왼쪽으로 이동하는 걸 음의 방향으로 이동한다라고 합니다. 자, 그래서 수선 위에서 자, 포인트, 위치의 개념으로 접근을 해보겠습니다. 자, 바로 예를 들어볼게요. 자, 일 더하기 마이너스 사, 일 더하기 마이너스 사. 이건 뭐 쉽게 그냥 풀어보면 일 더하기 마이너스 사는 일 더하기 일 곱하기 마이너스 사이고, 자, 플러스 일, 양수와 음수의 곱은 항상 음수이다. 그래서 일 마이너스 사가 되는 거고, 답은 뭐 쉽게 구할 수 있는데, 우리 수선을 위해서, 수선 위에서 어, 위치의 이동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일, 일이 있죠? 일에서 시작하는, 자, 일 더하기 마이너스 사. 그러면 우리 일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일에서 더하기 마이너스 사. 그러면 음의 방향으로 사만큼 이동하라. 음의 방향으로 수선 위에서 왼쪽이죠. 왼쪽으로, 그러니까 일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사만큼 이동해라. 가볼까요? 일에서 왼쪽으로 일, 이, 삼, 사. 우리 도달한 위치 어떻습니까? 마이너스 삼이라는 위치에 도달했네요. 답을 자 확인해 보니까 맞죠? 마이너스 삼. 자, 또 다른 예. 자, 마이너스 삼 더하기 칠은 자, 사 바로 구할 수 있는데, 자, 이건 다시 수선 위에서 자, 마이너스 삼을 출발점으로 했을 때 칠만큼 플러스 칠은 칠만큼 오른쪽으로, 다시 말해서 양의 방향으로 이동을 시켜라. 자, 칠만큼 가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자, 우리가 도달한 지점 포인트가 어딥니까? 체크해보니까, 확인해보니까 사네요. 그렇죠? 사. 이런 식으로 우리가 수선 위에서 위치의 이동을, 이동의 관점에서 여러분 그 덧셈과 뺄셈을 하는 연습을 직접 수선을 그려 가시면서 수선을 그리고 그 위에서 점을 이동시키는 그 연습을 직접 해보시면서 숙달시키기를 부탁드립니다. 자, 넘어갈게요. 네, 다음으로 정수의 뺄셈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정수의 뺄셈은 정수 빼기 정수라고 직관적으로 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정수의 위치는, 정수의 위치에는 양의 정수, 음의 정수, 영 모두 다 올 수 있는데요. 자, 정수 빼기 정수는 우리가 앞에서 배운 정수 더하기 음의 정수와 어떻습니까? 같은 거죠? 같은 겁니다. 정수 빼기 정수는 정수 더하기 음의 정수와 같은 것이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자, 그래서 제가 여기 말로 풀어서 설명드린 게 있긴 한데 어, 굉장히 경우에 따라서 헷갈립니다. 그래서 그냥 바로 무시하고 예로 넘어갈게요. 예. 자, 오 빼기 칠, 오 마이너스 칠은 결국 어떻습니까? 오 더하기 괄호 열고 마이너스 칠, 오에 마이너스 칠을 더한 것과 동일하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습니까? 자, 오를 기준으로 오에서 음의 방향으로 칠만큼 갔다. 자, 음의 방향으로 왼쪽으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하니까 우리가 도달하는 지점이 마이너스 이가 되네요. 답은 마이너스 이. 그렇죠? 바로 이건 뺄셈으로 어, 구할 수 있는 학생들이 대부분이지만 제가 일부러 수선을 통해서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다른 예를 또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마이너스 이 빼기 마이너스 오는 우리가 덧셈으로 표현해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괄호 열고 마이너스 괄호 열고 마이너스 오 괄호 닫고 괄호 닫고 이런 식이죠. 이건 다시 우리가 이 괄호 안을 풀어보면 이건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가 음수 곱하기 음수니까 양수가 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 오가 되는 거고, 결국에 이 답을 얻었는데, 우리가 여기서 답을 구하는데 사용하는 과정은 수선이죠. 자, 수선을 통해서 또 답을 구해보면, 자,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이에서 마이너스 오를 빼준다. 다, 다른 말로 오를 더해준다 라는 건 양의 방향으로 오만큼 이동한다. 오른쪽으로 오만큼 이동한다. 일, 이, 삼, 사, 오. 우리가 도달한 지점이 어디죠? 삼이네요. 그렇죠. 정답, 정답 맞죠? 자, 명심하세요. 우리가 어떤 음수에 음수를 곱해주면 항상 그 결과는 양수이다. 이런 경우 마이너스 괄호 열고 마이너스 오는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와 같은 거고 답은 오이다. 그렇죠, 여러분? 우리가 보통 곱셈이나 어, 곱셈에서, 곱셈에서 일이 생략이 되는 것처럼 이 마이너스 일 같은 경우에 있어서도 이 일은 주로 생략을 해서 이런 식으로 마이너스 괄호 열고 마이너스 오 이런 식으로 표현이 되니까 여러분들 잘 이런 표현을 마이너스 일 곱하기 마이너스 오로 어, 바로 이해하는데 어, 어떠한 어색함이 들지 않도록 평소에 자주 연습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아셨죠? 자, 넘어가겠습니다. 네, 오늘도 동영상 시청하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자, 오늘 감상하실 미술 작품은 이렇습니다. 자, 그림을 보시면 여러분 등대가 보이십니까? 등대, 등대, 등대를 한번 찾아보시고요. 한번 머릿속에 비록 그림뿐이지만 시각적 효과와 후각적 효과, 그러니까 바다 냄새와 그리고 바닷가의 그 파도 소리, 그런 거 한번 머릿속에 재생시켜 보시면서 이 그림을 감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림 감상하시면서 좀 머리 좀 식혀 보시고요. 어느 정도 기분 전환이 됐다 싶으시면 바로 또 바닷가로 가시면 안 되죠, 여러분. 교과서, 교과서를 피시고 또 우리 오늘 배운 내용들에 대해서 스스로 여러분이 얼마나 이해를 하셨는지 교과서를 통해서 확인해 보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